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19편 174절입니다. 오늘 이제 이 본문 말씀 가지고 저희가 다섯 번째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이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시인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 그랬는데, 우리가 무엇을 즐거워해야 하나, 또 어디에서 즐거워해야 되나, 또 어제는 누구와 함께 즐거워해야 되나 그 첫 번째를 같이 나눴는데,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동료들 또 믿음의 동역자들 함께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분모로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기뻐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그래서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는 사람, 또 그 공동체에 속한 사람은 정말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누구와 즐거워해야 되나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신 가정과 함께 즐거워해야 된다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잠언 5장 18절에 보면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여기 그 샘이라는 말은 아내를 또 다른 말로 비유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그 말은 아내로 하여금 네 아내로 복되게 하라. 그래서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른 그 번역 성경에 보면 네 샘이 복된 줄 알고, 또 네 샘으로 복되게 하고, 또는 너는 네 샘이야말로 참으로 복된 줄 알고, 이렇게 번역을 했고요. 영어 성경에 보면 너의 샘이 복되게 하라, 역시 한글 그대로 번역을 했는데, NLT 성경에 보면 Let your wife be a fountain of blessing for you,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무슨 얘기냐면, 그 너의 아내가 샘과 같이, 그 샘 솟는 샘과 같이 축복의 샘인 걸 알고 그렇게 그 아내가 복되게 하라. 어떻게? 너를 위해서, for you. 그러니까 여러분, 이 가정은 뭐냐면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복이 계속 이렇게 순환이 되는 구조로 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그 축복이 시작되는 그 통로는 어디로 사용하고 있냐면 바로 남편을 통해서 이 축복의 통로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가 귀한 줄 알고 그 아내가 복되게 하면 그 복이 다시 남편에게 임하게 되고 또 그 복이 가정에 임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복은 어디에서 그냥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부터 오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이 시퀀싱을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남편에게, 아내에게, 그리고 온 가정에게 이렇게 흘러 넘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아내를 복되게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 복이 가정에 흘러 넘쳐서 어떻게 해요? 함께 즐거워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가정의 목적이 뭔가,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우신 이유, 어제도 공동체, 교회를 세우신 이유, 또 우리가 교회 안에서 뭘 해야 되나, 하나님이 기뻐하고 즐거워하시는 것을 기뻐한다는 거죠. 교회나 공동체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그걸 놓치게 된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뭐예요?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죠. 그러면 가정은 뭐예요? 가정도 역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함께 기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계속해서 그 가정을 통해서 흘러 넘치도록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가족 구성원이 하나가 이렇게 빠지게 될 때 복의 고리가 빠지는 겁니다. 자녀가 빠졌거나 남편이 빠졌거나 아내가 빠졌거나 그러면 그 복이 가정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그 온전한 기쁨과 복을 누리는데 뭔가 이가 하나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참 이 가정이 온전히 서야 돼요. 어디에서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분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과 축복 안에서 이게 온전하게 세워져야 돼요. 그래서 그 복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가정에 들어와서 그 가정이 이렇게 복된 가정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도 그런 공동체가 있어요. 교회에서도 이런 그 복의 순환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직분을 통해서 <clears throat> 복이 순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과 아내 그리고 자녀들, 이 아름다운 축복의 고리가 여러분 가정을 통해서 이렇게 잘 순환이 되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복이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더욱 풍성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복을 어떻게 돼요? 즐거워하시면 돼요.
즐거워하시면 돼요. 여러분, 우리가 나누고 또 그 복을 선포하는 그것은 그 이후의 일이고요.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복이 흘러 넘쳐 이웃들에게 증거되고 전파되게 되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기쁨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우리만, 나 먼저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우리가 흘러 넘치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지역 또 우리 주변에 흘러 넘치게 하는 그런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은 함께 즐거워해야 돼요. 여러분, 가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은 이렇게 온전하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누구하고 즐거워하라고 했냐면요, 즐거워하는 사람하고 함께 즐거워하래요. 로마서 12장 15절에 보니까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건 이거 당연한 이야기 같지 않아요? 즐거워하는 사람들하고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사람들하고 함께 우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게 쉽던가요? 먼저 즐거워하는 사람들하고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사람들하고 함께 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상대방의 기쁨이나 그 슬픔의 감정이 나하고 동기화가 돼야 돼요. 그냥 겉으로 저 사람이 우니까 나도 울고 저 사람이 기뻐하니까 나도 기뻐하고, 이게 안 되는 거죠. 그 사람이 즐거워하는 그 즐거움의 환경 또는 어떤 그 조건이 내게 들어와서 나도 똑같이 그게 기쁘고 즐거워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어요. 상대방의 슬픔이 내게 들어와서 나도 슬퍼야 함께 슬퍼하는 거지. 그냥 옛날에 이렇게 장례를 치르다 보면 뭐 이렇게 옛날에는 그런 어른들, 동네 어른들이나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뭐 이렇게 관을 뭐 이렇게 옮기거나 또는 출발하거나 할 때 그 가족들에게 곡하세요 그러면 이제 그 가족들이 뭐 이렇게 쭉 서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이제 물론 가족들이니까 슬프겠지요. 그런데 그 곡하는 그런 전문가들 또 고용해서 부잣집들은 뭐 옛날에는 했다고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그게 진짜로 슬퍼서 그렇게 곡하는 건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슬퍼하고 이게 쉬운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어려워요. 어떤 사람에게는 즐거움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 즐거움이 아닐 수 있어요. 뭐 비견한 예로 술을 안 먹는데 어떤 사람들은 술 먹는 게 좋은데 술 안 먹는 사람은 그게 즐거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그걸 어거지로 하거나 그러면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 때는 그 사람의 감정이 먼저 내 안에 들어와서 나하고 동기화가 돼요. 아, 그래서 이게 진짜 기쁘고 이것이 즐겁고 이것이 이렇게 슬픈 일이구나. 그런데요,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그 어려운 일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상대방이 슬퍼할 때 왜 슬퍼할까? 상대방이 기뻐할 때 왜 기뻐할까? 그것을 내 감정으로 이렇게 동기화시켜서 함께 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어려울 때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반대로 내 기쁨을 그 사람들에게 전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 남의 기쁨을 내 기쁨으로 만드는 것하고 내 기쁨을 남에게 전하는 것하고 어떤 게 더 쉽겠어요? 내 기쁨을 전하는 게 훨씬 쉽죠. 왜냐하면 그것은 내가 기쁘니까 내가 그것을 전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도 나의 기쁨을 보고 나의 즐거움을 보고, 아, 이것이 진짜 기쁨이고 즐거움이구나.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것이 기쁘고 즐겁습니까? 아니면 짐이 되고 부담이 됩니까? 여러분, 신앙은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기쁘고 즐거운 거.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이렇게 기쁘고 즐거운 것이라는 것이 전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그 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설명을 통해서 전하든지 아니면 우리의 감정이나 표정을 통해서 전하든지. 물론 그것 또한 쉬운 일은 아니에요. 남의 것이 내 기쁨이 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 것처럼 내 기쁨이 남의 기쁨이 되는 것 또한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 더 쉬운 것은 내 기쁨을 전하는 것이 더 쉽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쁨과 즐거움이 여러분 주변에 이렇게 흘러 넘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에 우리가 기뻐하는 그 하나님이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교회와 여러분의 사업장과 직장과 캠퍼스가 어떤 통로가 돼야 돼요? 바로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하나님이 증거되고 드러나는 그 현장이 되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나는 이것 때문에 기뻐. 나는 이것 때문에 즐거워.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누리지 않을래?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즐거움이 흘러넘쳐서 우리 공동체가 함께 즐거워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사업장, 여러분의 직장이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누리는 그 기쁨과 즐거움이 이렇게 풍성케 되는 그런 복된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요. 직장 나가는 것이 그냥 막 어디에 끌려가는 것 같고 또 사업장을 하는 것이 힘들고 어렵기만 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넘치고 그로 말미암아 온 그 공동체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브링업 멕시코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브링업 멕시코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고 또 그 통로를 통해서 생명의 열매들이 맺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해피스쿨을 통해서 정말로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고 예수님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교회와 공동체 그리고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세워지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와 즐거워해야 되는지 다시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가정과 함께 즐거워해야 됨을 성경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가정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다시 순환되고 더 풍성케 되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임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더 풍성하게 누리는 가정이 되게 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 공동체가 나로 인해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증거되고 선포되게 해주셔서 기쁨의 공동체, 즐거움의 공동체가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기쁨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돌아오는 주일은 저희가 교회에서 예배하는 주일입니다. 하나님, 저희가 예배를 소홀히 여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